칼스타드와 베네른 호수를 여행하는 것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이곳은 스웨덴 중부에 위치해 있으며 베네른 호수는 스웨덴에서 가장 큰 호수로 유럽에서도 세 번째로 큰 호수입니다. 첫째 날은 칼스타드 시내를 둘러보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칼스타드는 클라르 강 어귀에 위치해 있으며 아름다운 운하와 13개의 아치가 있는 동교를 꼭 방문해보세요. 이곳은 역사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곳이라 정말 아름답습니다. 둘째 날에는 베네른 호수에서 보트 투어를 즐기거나 호숫가에서 산책하며 자연을 만끽해보세요. 베네른 호수는 다양한 물고기와 조류가 서식하는 곳이라 자연자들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 셋째 날에는 칼스타드의 주된 산업인 임산물과 중장비, 기계류를 생산하는 곳을 방문해보거나 근처의 팅발라 섬을 둘러보세요. 팅발라 섬은 역사적인 의회 모임인 팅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이곳의 아름다운 풍경과 역사적인 이야기를 들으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칼스타드의 맛집을 방문해보세요. 이곳에서는 신선한 해산물과 스웨덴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스웨덴의 대표적인 디저트인 프리칸스를 꼭 드셔보세요. 이렇게 칼스타드와 베네른 호수를 3박 4일 동안 여행하면 자연과 역사, 그리고 현지 문화를 모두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